낚시하러 갑니다. 오늘 대물 잡으러 가요. 대물 잡으러. <laughs> 그냥 손맛 좀 보러 가는 거예요. 오늘의 어종은 우럭입니다. 우럭. 가시죠. 고기가 뭐 이렇게 가까이 있나요? 멀리 나가야 되니까 배를 타고 가야 됩니다. 낚시는 일단 무조건 배를 타야지만 잡힌다. 진리, 낚시 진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배를 타고 나가고 있습니다. 꽉 잡으세요. 한참 가야 되니까. 네, 다 왔어요. 배에서 배로. <laughs> 저기, 저기 보이죠? 저기. 저기서 지금 여기 온 거예요. 근데 배를 타지 않으면 못 와. <laughs> 여기까지. 오늘은 루어대로 광어를 낚으려고 해요. 뭐 거창한 채비 없이 진짜 간단하게 누구나 할 수 있는 낚시. <laughs>
릴이 좋아 보이는데요?
좀 줬어요. 그때 얼마 줬더라? 한 사십만 원대인가?
거의 프로용 아닌가요, 이거?
장비만. <laughs> 장비빨. <laughs> 뭐 이렇게 안 들어가. 이거 봐, 심지어 거꾸로 꼈어요 지금. <laughs> 어쩐지 안 들어가더라. <laughs> 이만큼 낚시를 안 했어요 제가. 장비는 어디 가서 끌리면 안 돼요. 낚시를 하지 않아도 <laughs> 그냥 짜세만 이렇게 잡고 있는 거야. 딱 가서 그냥 짜세만. 못 잡아도 괜찮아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요거는 다운샷 채비라고 해요. 뽕돌이 달고 중간에 미끼가 요렇게 움직이는 느낌으로 꼬리를 살랑살랑 나 좀 먹어줘, 날 좀 바라봐. 이러다 홀려갖고 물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<laughs> 식탁 위로 올라가는 거지요. 갑니다. 전혀 입질이 없네요. <laughs> 오, 오, 다들 건다는 지구. <laughs> 에이씨, 많이 춥네요. 겨울은 겨울이네요. 아하. 그냥 짜세만 이렇게 잡고 있는 거야. 딱 가서 그냥 짜세만. 포인트를 좀 옮겨보겠습니다. 오, 앞으로 오니까 바람이 정통으로 맞네요. 오, 아, 한 마리만 들어왔으면 좋겠구만. 아, 추워라. 해도 지고, 씨. 어? 힘. 어? 나? 나? 히트 히트. 오! 아! <laughs> 오! 잡았습니다, 한 마리. 와, 엄청 차가워요, 엄청 차가워. 근데 설마 했는데 한 마리 건졌습니다. 아싸! <laughs> 우럭구이 먹으러 가요, 우리. 가끔씩 나온다니까, 이렇게 한 마리씩. <laughs> 한 이십오에서 한 이십팔 정도 될 것 같아요. 선상에서 고기 잡으면 꼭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. 드론! <laughs> 전화 한번 해주세요, 드론. <laughs> 드론! 고기 잡았다! 우럭이다! 드론! <laughs> 얼른 가시죠. <laughs> 가서 맛있는 거 먹어, 이제. Let's go! 아, 우럭입니다. 일단 비늘을 벗기고 있어요. 비늘들 엄청 많아가지고 우럭은 가시가 많아서 조심하셔야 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사서 드세요, 사서. <laughs> 지느러미들은 그냥 가위로 댕강댕강 잘라주세요. 다시 한번 해주시고. 매운탕 요리 많이 보셨잖아요. 그래서 오늘 매운탕 안하고 숯불에 통구이 우럭, 그냥 통으로 놓습니다, 우럭을. 아, 지금 아가미 있는 쪽 제거해서 내장 제거하려고 해요. 별로 좋아하지 않는 모습입니다, 이것들. 아, 아, 내장들 다 뱉고. 네, 지금 이제 비늘 벗기고 지느러미들 다 걷어내고 그다음 내장까지 분리했어요. 굽기 편하게 가운데 뼈를 기준으로 해서 반으로 가릅니다. 반을. 네, 드드득 소리 나는 거, 뼈하고 칼하고 부딪히는 아주 <laughs> 불편한 소리. 이렇게 해서 딱 벌려주시면 돼요. 구워 먹으면 뭐 볼미살도 있고 뭐 머리살도 있고 한데 뭐 그렇게 먹지 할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탕 끓일 때, 그럴 때 이제 육수 낼 때 쓰는 걸로 하고, 천일염, 소금 간을 살짝, 그 다음에 후추 있으면, 저는 개인적으로 후추를 좋아해서 우럭 손질은 끝. <laughs> 불이 어느 정도 지금 돼서 숯에다가 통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. 뒷면에다가 완전 타니까 오일을 조금 살살살 통 위에 올라갑니다.
불멍 다음 구이멍. <laughs> 구이멍. 뒤집어 볼게요. 와, 파도 뒤집고. 이거 파 탄 거 아니에요 아직. 이거 어차피 한번 벗겨서 먹는 거라. 요게 이게 스페인 음식인데, 네, 어, 스페인 요리예요.
아, 그냥 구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스페인 요리인가요?
스페인 사람들이 먹는 거. 우와, 다 익었습니다. 다 익었어. 가져 가져 가져. 먹어보러 갑시다. 예. 자, 완성입니다. 통우럭 구이. 요거는 그 마요네즈하고 레몬 청, 그 다음에 이거는 보이는 건 유자예요. 비린맛도 그리고 또 상큼한 맛이 나서 이런 구이나 생선 요리에 아주 적합한 소스입니다. 파는 한꺼풀 벗겨내겠습니다. 이렇게 벗겨내는 거예요 원래. 일단 우럭을 한 점. 와, 와, 먹어볼게요. 일단 그냥 소스 없이. 음, 짭조름하고 쫄깃쫄깃하고 신선하고, 오, 맛있어요. 완전 맛있어. 살만 발라서 소스에 찍어서 통살 먹겠습니다. 음, 음, 맛있어요. 원래 생선은 낚시로 잡은 게 제일 맛있어요. 그물을 잡으면 눌린다고 해야 되죠. 그래서 살이 뭉겨지고 비늘도 많이 벗겨지는데 낚시로 잡은 생선이 모든 생선의 일 등급입니다. 음, 완전 맛있어요. 그리고 아까 구웠던 파, 통파 벗겨낸 거예요. 파가 커가지고 안에 것만 쏙 빠졌어. 스페인 분들이 전해주신 파요리 맛있어요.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합니다. 음. 음. 나중에 기회 되시면 캠핑 같은 거 갈 때 우럭 횟집 가서 뜨지 마시고 그냥 달라고 해가지고 가지고 가서 한번 해보세요. 생각보다 정말 맛있어요. 와, 살. 네, 오늘 저녁은 완전 자급자족. <laughs> 음. 이게 바다 사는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특권이긴 해요. 소확행이라고 많이 하잖아요, 요즘. 그냥 가서 잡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요리해가지고 또 먹으면 또 이만한 행복이 없잖아요.
음, 너무 맛있어. 아, 내일 한 마리 더 잡으러 가야겠다. 안 되겠다. 음. 아, 한 마리 더 먹고 싶어. 아, 내일 한 마리 더 잡으러 가야겠어. 아.